우리 베이비들 밥 주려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지금 밥 주려고요. 빨래도 한번 돌려놓고요. 바쁩니다 오늘. 기경 갔다 와서도 바쁘고 오면서도 밀려가지고 많이는 안 밀렸거든요. 한 다섯 시간 반밖에 안 걸렸으니까 많이 밀리지 않았는데, 아 진짜 일어나자마자 밥 줘야 되는 생각, 아, 밥 줘야 된다는 생각에 아 눈곱도 막 끼고 지금 우리 베이비 한 마리가 쳐다보고 있어요. 밥 달라고요. 일단은 빨리 밥 줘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얼마나 잘 먹을까 완전 덤비지 싶은데 볼게요. 우리 베이비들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요? 반응 오지, 반응 오지. 어이구야, 준비가 안 됐는데 뭐. 낚아채듯이 지금 먹고 있습니다. 볼까요? 듯이. 어휴, 되기도 전에 먹어버리네. 음, 많이 고팠을 것이다. 지금 사 일째니까. 던져놔도 잡아먹겠다, 얘들은. 던져놔도 잡아먹겠습니다. 마, 이거 너무 큰데? 다리 떼야 되지 싶은데. 다리를 떼야 되지 싶은데. 음. 아유, 진짜 잘 먹네. 던져놔 볼까요? 이쪽 보시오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다리. <laughs> 잘 먹는다.